자, 안녕하십니까. 복싱은 원펀치 승부사원입니다. 자, 오늘은 육 번과 칠 번의 경기인데 원래 목요일날 하기로 했다가 같은 관원들끼리다 보니까 오늘 그냥 만난 김에 붙자고 해서 붙게 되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경기를 통해서 두 개를 이긴 사람이 진출할 건데요. 일 라운드는 삼 분 스파링, 두 번째는 닭싸움, 세 번째는 팔씨름입니다. 총 이 세 개의 경기를 진행할 건데요. 첫 번째 경기를 스파링으로 할 겁니다. 지금부터 잠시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원우민 복싱 짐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 임성민이라고 합니다.
아, 어, 갑작스럽게 지금 앞에 우승 후보들이, 우승 후보들이 대거 떨어지면서 뭐 부상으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하게 됐는데 오늘 경기에 임하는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랑 지금 붙는 형이 같은 체육관에 다니는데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laughs> 지금 제가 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laughs> 닭싸움이랑 팔씨름도 있대요. 제가 그 스파링을 저도 닭싸움이랑 <laughs> 팔씨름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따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흔다섯 살, 어, 팔 개월 복싱 한 김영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참고로 육 번이죠?
네, 육 번입니다.
어, 앞에 우승 후보들이 대거 <laughs> 이탈이 생기면서 어, 또 본의 아니게 또 칠 번 관원끼리 경기를 하게 됐습니다.
네네네.
오늘 또 같은 관원끼리 하는 경기만큼 이색적인 대회를 좀 준비를 했는데 준비 잘 하셔서 예, 결승까지 가길 바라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준비하시고 자, 시작! 자, 일 회전 시작했습니다. 자, 육 번 빨간 색깔이 임성민 선수, 어, 파란색 김영훈 선수입니다. 어, 빨간색은 털고미로 유명하죠. 어, 라이트 크게, 어, 레프트. 어, 이게, 이게 스파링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 원투 잽 좋고요. 어, 레프트 라이트. 어, 어, 역시 여러분 지금 파란색의 김영훈 선수는 지금 복싱 팔 개월 차입니다. 지금. 아, 굉장하지 않습니까? 마흔다섯이에요. 예. 아, 크게 라이트. 어, 털검이 여유가 있습니다. 임성민 선수.
어, 라이트. 아, 이게 또 같은 관원이, 어, 라이트, 어, 레프트까지. 오, 크게 하나 붙였어요. 어, 라이트, 어, 라이트, 어, 레프트까지. 오, 아, 야무질딱 지금 휘두를 줄 아는 거죠. 라이트. 이게 또 삼 분 일 라운드라. 아, 지금 헛방이 많아요. 어, 레프트. 과연 남은 일 분을, 어, 위아래. 어, 원투. 아, 참 거친 숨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어, 원투. 어, 레프트까지. 어, 어, 아, 이, 씨. 아, 어, 레프트. 어, 레프트. 어, 임성민 선수는 간헐적 단발을 하나씩 꽂고 있고, 김용성은 적극적으로 공격하고 있는데 지금 아, 거리가 조금 부족해요. 예. 하지만 간간히 하나씩 터지고 있습니다. 어, 라이트. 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레프트까지, 라이트까지. 어, 몰아치고, 어, 바디. 어, 라이트. 어, 더블. 아, 거리가 짧다. 자. 서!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스파링 끝났고요. 자, 두 번째 대결입니다. 이제 이게 일단 경기 결과는 제가 알고,
이거 놓치면 아웃이에요.
아, 놓치면 아웃이죠.
한 손 잡아도 돼요? 한 손, 한 손만 잡아도 돼요? 두 손 다?
두 손 다 잡고, 두 손 다 잡고, 오케이. 자, 닭싸움 삼 판 이 선 이 승, 삼 판 세 번에서 두 번 이긴 사람 승리입니다. 자, 준비하시고, 양손이 두 발에 다 떨어지면 지는 겁니다. 자, 시작! 자, 닭싸움의 황제들이라고 얘기했거든요, 둘 다. 오, 어, 뭐, 오, 오, 어, 오, 씨. 오, 오, 오. 야, 지금 마흔다섯이랑, 마, 마흔다섯이랑 서른다섯. 오, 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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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면 안 되지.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양손, 양손 잡아야 돼. 아, 일 대 영, 일 대 영, 일 대 영. 야, 양손 다 잡아야 돼. 야, 야, 양손 다 잡아야 돼. 반칙, 반칙하면 안 돼. 자, 일 대 영. 자, 두 번째 시작. 자, 시간 없습니다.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양손 다, 양손 다 잡으면 안 돼. 아, 지, 어!
어우. 작전 같아, 작전 같아. 작전 같아. 짧아요, 짧아. 짧아, 짧아. 짧아. 짧아요. 어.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자, 마지막. 자, 마지막. 자, 호흡하시고.
이게 더 힘드네.
자, 다음, 마지막 판입니다. 자, 준비. 자, 시작. 진, 진, 진지하다. 어, 어, 어. 진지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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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들이 보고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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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성민 승, 임성민 승. 자, 팔씨름도 삼 판 이 승. 삼 판 이 승, 오케이. 자, 준비. 시작! 아! 아! 오케이.
아니, 먼저 힘줘요, 자꾸.
먼저 힘줘? 아, 그럼 안 되지. 반칙하면 안 돼. 자, 다음, 자. 아, 왼손 한 번 하면 어때? 아, 왼손 아니야? 오른손으로만? 자, 팔씨름 이긴 사람이 우승이에요. 지금 일 대일이야. <laughs> 야, 동환아 나와봐. 준비. 시작! 아! 승리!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이색적인 대결. 아, 박빙의 승부에서 아쉽게 닭싸움과 팔씨름에 졌어요. 아, 스파링은 이긴 걸로 합시다.
무조건 이긴 걸로.
<laughs> 알겠습니다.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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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아무튼 수고하셨고. 다음에 또 아무튼 열심히 해서 다음에 또 이제 시니어 대회를 한번 나가시는 걸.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아, 오늘 저 닭싸움이랑 팔씨름 아니었으면 사실상 어, 어, 스파링으로 올라간 게 아니라 별개로 다 올라갔어요.
아, 알겠습니다. 예, 졌어요. <laughs> 진 거였는데. 예. 예.
자, 다음, 다음 선수가 스물일곱 살인가 그래요.
어.
예, 그래서 일정을 잡아서 할 테니 준비 잘해서 멋진 모습 보여드리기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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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